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의 후속편입니다. 안티들이 허위 조작한 가짜 댓글 캡처본이 왜 양준일 가수가 공식 팬카페에서 직접 작성한 것이 절대 아닌지 증거를 분명하게 제시하는 반박 영상입니다. 안티들이 2019년도 8월 1일 직접 작성한 문제의 짝퉁 JIUI 캡처 글은 지금까지 어떻게 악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JIY 댓글 캡처 짤은 판타자이 팬카페에서 양준일 가수가 작성한 글이 절대 아닙니다. 아마도 다음 사이트의 다른 공간들 중 누군가의 개인 블로그에 안티들 중 여러 명이 모인 후 직접 작성한 짝퉁 자작글이 분명합니다.
이 짤의 출처는 디시인사이드 안티겔입니다. 사기꾼 안티들 일세 동일한 내용인데 두 종류 글씨체가 등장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즉 안티가 직접 운영하는 인터넷 공간에서 작업한 가짜 라는 것을 뜻한다. 2020년 안티겔의 JIOI 글과 2023년에 똑같은 JIOI 글, 왜 글씨체 폰트가 바뀐 것일까요? 시청자님들은 2023년도에 등장한 짤을 보십시오. 똑같은 심슨 프로필 사진이지만 글씨체는 2020년도와 확실히 다릅니다.
안티들이 양준일 가수를 모함하고 가수부부와 자녀까지 2019년 8월부터 지금까지 성희롱과 인격살인을 악랄하게 계속했던 계기는 그자들이 직접 만든 JIY 가짜 닉네임 도용 댓글을 핑계 구실거리로 행패를 부렸었던 것입니다. 안티들은 양준일 가수를 모함하고 가수부부와 자녀를 향해서 인격 모독성 성희롱 악플들을 2019년 8월부터 지금까지 DC 인사이드에 게시하기를 반복했습니다. 성희롱과 인격살인을 악랄하게 계속했던 계기는 그자들이 직접 만든 JIY 가짜 닉네임 도용 댓글을 핑계 구실거리로 행패를 부렸었던 것입니다.
안티들은 가수의 어린 아들부터 부인 그리고 양준일을 향해서 성희롱 모독, 인격살인, 모욕죄를 인터넷에서 저지르고 있습니다. 안티들이 끈질기게 양준일 가수 부부를 괴롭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1. 안티들은 양준일과 부인이 정상적인 깨끗한 사람들이 아니라 성적으로 문란하다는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세뇌하기 위한 교활한 목적이라고 판단됩니다. 2. 실제 양준일 가수는 아내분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기도하는 참된 신앙인입니다. 인생을 진지한 자세로 살아가며 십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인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는 JIY 글씨체, 즉 폰트가 무슨 연유로 바뀌었을까 궁금해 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블로그 운영을 해보았거나 카페 만들기를 했던 분들이라면 빨리 눈치를 채셨을 것입니다. 개인 블로그는 폰트 글씨체 선택을 블로그 꾸미기 항목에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티들의 비밀 공간은 네이버 카페나 네이버 블로그는 아닌 것 같으며 개인 홈페이지이거나 다음 사이트에 있는 블로그로 추정됩니다.
모바일 화면으로 볼 때 안티들의 심슨 프로필의 JIY 짤 댓글 형식은 다음 사이트에 있는 몇몇 블로그들과 댓글창 형식이 비슷합니다. 블로그 댓글창은 팬카페 댓글창과 보여지는 형식이 다르게 보이는데 블로그 측면의 세로점 3개는 수정하기와 삭제하기 버튼입니다. 즉 안티들의 JIY 댓글은 양준일 가수의 팬카페의 새벽시간 댓글이 절대 아니며 안티들의 블로그 공간에서 자기네들 멋대로 양준일 가수의 이미지를 폭망하게 하기 위한 악랄한 자작극 거짓말 댓글이라는 소리입니다. 참으로 사악한 패거리들이라는 욕이 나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을 2019년 8월에 꾸미고 거짓 루머를 만들고 퍼뜨리기를 끊임없이 반복했을까요? 기가 막힐 일입니다. 안티들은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도덕성을 저버린 채 양준일 가수에게 수년 동안 무차별 묻지마 식의 공격하기를 자행했는데 이자들은 명예훼손을 비롯한 여러가지 법적인 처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티들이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자작글 놀이짓거리를 한 후 거짓 소문을 DC인사이드에서 2019년 8월부터 본격적으로 퍼뜨리기를 해온 것입니다. 안티들은 자기네들의 행실이 더럽고 난잡하니까 겁도 없이 뻔뻔하게 공인으로서 활동하는 연예인 양준일 가수의 앞날을 망치기 위해서 추악스러운 누명씌우기 짓들을 겁없이 한 것이 아닙니까?
판타자이 카페를 모바일 화면으로 캡처하기와 PC 화면으로 캡처하기를 둘 다 모두 시도해보았으나 안티들의 캡처본과 같은 화면이 절대로 재현되지 않았습니다. 딱 한 가지 캡처본은 PC 화면 그대로 재현이 되었는데 1차 운영자로서 V2 백댄서 형제 중 카페지기가 남겼다는 글 내용은 PC 화면으로 캡처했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2019년 11월 27일에 남겼다는 카페지기의 글은 안티들이 짜깁기 작업 후에 내놓은 캡처본 같습니다. 제목은 너무 작고 글은 글씨체가 너무 커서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제목은 팬카페의 검색창을 통해서 글을 캡처해둔 후 제목만 자르기 후에 나머지는 안티블로그에서 일단 저장 후 상황 봐서 글 내용이 수정을 한 것이 아닐까 의심됩니다. 왜냐하면 추천, 조회수의 순서가 다음 팬카페의 형식과 다릅니다. 김호섭 이름이 나오기 전에 동그란 프로필 자리가 있어야 팬카페 방식의 글인데 먼저 이름만 나오는 것이 이상합니다.
모바일 화면은 시간당 분과 초가 안 찍히며 PC 버전은 시간당 분과 초가 찍힙니다. PC 버전은 프로필 사진에 자리가 있어야 정상입니다. 무엇보다도 조회와 추천 순서도 다릅니다. 아무래도 2022년 9월 30일 서비스가 끝나기 이전 시기에 다음 블로그에서 팬카페 글을 복사해둔 후에 일부를 수정 후에 캡처를 한 것 같습니다. 만일 안티들이 블로그가 아니라 홈페이지 형식으로 그들만이 운영하는 비공개 공간이 있다면 그들은 그곳을 양준일 가수 죽이기 용도의 자료들을 위한 저장 공간으로 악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안티들만의 개인 블로그나 홈피가 있으므로 팬카페와 형식이 다르게 텍스트의 구성 형식이 다르게 나오는 것입니다. 팬카페 댓글창은 모바일 버전에서 블로그 댓글창과 보여지는 형식이 분명히 다릅니다. PC 버전에서만 프로필 사진이 뜹니다. 모바일로 보기는 프로필 사진이 없으며 측면에 세로점 3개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블로그는 모바일 보기도 프로필 사진과 측면의 점 3개가 전부 보입니다. 즉 JIOE 안티짤은 다음 사이트의 몇몇 블로그들과 댓글창 형식이 거의 유사합니다.
팬카페는 모바일 버전의 댓글창에 프로필 사진이 안 보이지만 블로그 댓글창은 프로필 사진이 보인다가 팩트입니다. 안티들의 JAY짜리 팬카페 것이 맞다면 사진과 함께 보석 등급 표시 이모티콘이 같이 나타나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보석 이모티콘의 표시는 다음의 모든 팬카페 댓글창에 등장하는 자동적인 상징 마크입니다. 그런즉 안티의 JIOI짤은 절대로 팬카페에서 작성한 것이 아니라 안티의 개인 블로그나 홈피에서 작성된 조작물이라는 뜻입니다. 즉 악의적인 의도와 고의성이 다분한 중대범죄라는 것입니다. 2019년 4월 21일 양준일 가수 부부는 다음 사이트에 판타자이라는 새로운 팬카페를 세웁니다. 디시겔 안티들은 5월 3일 양준일 가수의 가입 인사라면서 캡처짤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역시 팬카페에서 직접 확인한 것과 안티의 캡처짤은 뭔가 분명히 다릅니다. 일단 요즘 시대는 스마트폰으로 정보를 많이 얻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은 모바일 화면과 PC 화면으로 보기 두 가지가 동시에 사용됩니다. 스마트폰에서 PC 화면으로 보는 방법은 PC 화면을 똑같이 재현하지만 손끝으로 화면을 얼마든지 크게 확대시킬 수 있으므로 PC 보기 방법도 잘 쓰입니다. 모바일 보기는 군더더기는 생략하기 때문에 심플하고 시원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일단 스마트폰에서 다음의 모든 팬카페의 댓글창의 프로필 사진들은 모바일 버전에서는 절대로 사진칸이 안 보입니다. PC 버전으로 바꾸어야 프로필 사진이 뜹니다. 동시에 사진 옆에 회원 등급을 상징하는 보석 다이아몬드가 색깔별로 뜹니다. 그리고 글씨체가 큰 변동 없이 동일합니다. 이런 방식은 다음 사이트의 또 다른 팬카페들도 동일합니다.
그런즉 안티들의 JYI 캡처본들은 이상한 것입니다. 즉 프로필 사진이 뜨려면 PC 보기이면서 동시에 다이아몬드 이모티콘이 떠야 되는데 사진은 있으나 이모티콘이 안 보인다? 너무 이상합니다. 특히 PC 캡처라면 사진, 날짜 기록, 시간 기록, 이모티콘 표시가 전부 다 되는데 안티 캡처는 시간 기록과 이모티콘 표시가 없다는 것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안티들이 양준일 가수의 팬카페에서 캡처한 JAY 댓글이 모바일 버전이라면 사진이 뜨면 안 되는데 사진이 뜨면서 측면에 점 3개 수정하기, 삭제하기 기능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도 절대 팬카페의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둘 다 전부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티들의 캡처본과 유사한 댓글창은 다음 사이트 내의 여러 블로그들의 댓글창입니다. 즉 모바일 화면에서는 팬카페의 프로필 사진과 글수정과 삭제 기능의 점 3개가 절대 안 보이지만 블로그의 모바일 버전에서 댓글창 기능은 측면의 점 3개도 보이고 프로필 사진도 확실하게 등장합니다. 안티들은 팬카페에서 일부 팬들의 글들도 복사 후 일단 자기네들의 글쓰기 공간에 붙이기를 한 후에 거기서 캡처나 재복사를 한 후에 디지인사이드에 올리는 순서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안티들이 던지는 조작성 글들까지도 일관성이 있어 보이면서 자기네들의 글부터 프로필 사진과 댓글 조작을 하는 것 같다는 의심을 사람들로부터 피할 수 있다고 안티들끼리 의견일치를 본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더 이상 안티들의 야비하고 악랄한 사이버 범죄에 대해서 모른 척 해서는 안 됩니다. 극악한 인터넷 범죄자들이 양준일 가수를 연예계에서 생매장시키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짓 모함질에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이 악질 패거리들의 배후가 어디인지 뒤를 캐보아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인간 말종 막장인간들은 반드시 공영방송에서 크게 다루어야 되며 PD수첩 같은 곳에서 전문적인 심층 추적을 해서 사회적인 문제로 공론화시켜야 합니다. 안티들은 그들 패거리들끼리 같은 정보를 공유하는데 그것은 도박판에서 서로 잘 아는 자들끼리 짜고 치는 고스톱판과 똑같은 방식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예컨대 양준일 가수와 부인과 아들에 대한 음해성 성희롱 말들을 안티겔에서 여러 안티들이 서로서로 북치고 장구치는 댓글놀이를 하는 것을 기록하면서 그것을 우연히 볼 수도 있는 속사정을 잘 모르는 대중들을 상대로 양준일은 별 볼일 없는 나쁜 인간이다 라는 뜻으로 대중들을 속이고 세뇌를 시키는 것입니다. 안티 본인들은 2020년 6월 초에 양준일 가수가 여성 스텝에게 성희롱 발언했다면서 억지 프레임 덮어씌우기로 신문 제보하고 언론사 기자들에게 온갖 거짓 모함성 제보짓거리들을 일삼고 설친 작자들이 아닙니까? 적반하장도 유분수이지 2019년 8월 초부터 떠들었던 악질적 헛소문 퍼뜨리기를 지금까지 하면서 아직도 디지인사이드에 가수와 가수 부인을 향한 성희롱 인격 모독성 글들을 계속 방치 중인데 법의 엄중한 심판을 받고 싶어서 안달병이 난 것입니까? 안티 이작자들은 양준일 가수만 아니라 가수의 아내분을 모함하기 위해서 공식 팬카페 밖에 있는 자기네 블로그에서 거짓 글들을 작성 후에 심심하면 가수 부인이 그 글을 썼던 다중이었네 떠들어대면서 자기네들끼리 짰던 각본대로 핑퐁게임을 주고 받은 것 같습니다. 이 가수 부인 모함 내용들 포함해서 양준일 가수를 향한 또 다른 거짓 조작 캡처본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 영상에서 새로 다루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